연예계 대표 절친이자 패셔니스타인 공효진, 신민아 씨도 이천십 년 싱가포르로 동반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었는데요. 싱가포르에서도 스타들이 절대 빼놓지 않는 쇼핑 명소는 오차드로드입니다. 세계 최대 쇼핑센터 밀집 지역 중 하나이기도 한 이곳은 명품 브랜드를 중심으로 한 최신 아이템을 어디보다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. 대한민국 대표 신상녀 가수 서인영 씨 역시 방송 촬영차 이곳에 들렀다가 오차드로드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.
명품 같은 거나 뭐 그런 매장에서 살 수 있는 거는 정말 많았지만 진짜 그 속속들이 어디 타운에 가서 속속들이 있는 그런 재미있는 멀티샵이나 막 편집샵이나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중저가의 브랜드를 잘 살 수 있는 곳, 예쁜 거를.
남다른 패션 센스로 억대 쇼핑몰 씨이오 반열에 오른 김준희 씨와 애프터스쿨의 유이, 가희 씨도 이곳에서 쇼핑을 즐겼다고 하는데요. 특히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싱가포르 대세일 기간이라고 합니다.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는다는 싱가포르 대세일 축제는 이전보다 더 화끈한 할인율과 서비스로 세계 각국 여행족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의류와 같은 패션 상품들은 물론이고 호텔, 레스토랑, 항공료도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싱가포르 여행 가실 분들 미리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이시디에서 지정한 면세 국가는 약 삼십여 개국이라고 하는데요. 대표적인 곳이 바로 스위스, 그리스, 그리고 말레이시아 랑카위, 두바이, 사이판 등이라고 합니다. 보통 국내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고요. 특히 빅세일 기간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싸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. 해외여행에서 선물로 받은 물건을 포함해서 직접 쇼핑한 금액이 미화 사백 달러를 넘을 경우에는 오히려 초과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. 싸다고 막 샀다가 세금 폭탄 맞으실 수가 있으니까 예, 적당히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